마감에 문제가 많습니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슬기입니다. 오늘은 고프로 히어로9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왔어요. 와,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그동안 제 장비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두 빌린 것이었고요. 그 중에서도 브이로그를 촬영했던 고프로는 동생에게 빌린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모진 수모와 오욕의 세월을 겪었고, 이참에 저희도 신장비를 구입해서 제대로 한번 사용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찾았던 것은 온라인 쇼핑몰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쇼핑몰도 직접 찾아가 보자 생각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매장 방문이 무섭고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안전할 것 같아서 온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은 올포기어라는 곳이었고요. 가격은 61만 9천원에 구입했습니다. 온라인으로 구매했을 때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요. 구매 당일에 퀵으로 바로 받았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퀵 온 그대로의 상태고요. 굉장히 설레네요. 번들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액세서리는 이 세 가지인데요. 제대로 들어있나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장난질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포장을 뜯겠습니다. 이제 이 포장을 뜯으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아이씨, 깔끔하게 뜯고 싶었는데. 아이씨, 마감에 문제가 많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마감에 문제가 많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프로 히어로 7을 썼을 때보다 상당히 가방이 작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쪽이 마음에 듭니다. 부피가 크면은 무겁잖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두근대네요. 생각보다 단촐합니다. 본체 그리고 구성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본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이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봉, 차량이나 헬멧에 붙이는 접착식 거치대, 목이 조금 긴 거치대, 그리고 조임용 나사 2개, 목이 조금 더 긴 거치대가 있습니다. 자석을 이용해서 붙일 수 있는 거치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커졌다고 하는 배터리 2개. 제가 히어로 7을 썼을 때 가장 문제로 느꼈던 것은 배터리 부족이었습니다. 배터리 3개를 썼을 때 2시간이나 3시간도 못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 배터리 용량이 30% 늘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지속이 될지 궁금합니다. 왜 안 써? 뭐?
<laughs> 32기가 SD카드. 32기가로는 영상을 마음껏 찍을 수가 없습니다. 추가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림으로 되어 있는 설명서. 뒤쪽에는 고프로 스티커가 있습니다. 어디다 붙이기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입니다. 고프로 구독하라는 광고 전단지입니다. 저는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지 않을 겁니다. 영문으로 된 설명서입니다. 한글이 있을까요? 한글이 있긴 있습니다. 온라인몰에서 사은품으로 준 쇼티입니다. 이걸 뜯는 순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되팔 때도 가격이 떨어지겠죠? 저도 쇼티는 처음 보는데 산발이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사가 있기 때문에 풀어주고 본체를 연결해서 식탁 위에 올려놓거나 특정 위치에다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닐이 거슬렸죠? 저도 사실 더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고프로에 붙어있는 이 실을 떼는 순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처음 만지자마자 든 생각은 히어로 7보다 확실히 커진 느낌이 듭니다. 조금 더 많이 두꺼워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전면 디스플레이가 확실히 눈에 띄네요. 이건 아까우니까 나중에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7 때는 사실 어떤 액세서리를 착용을 하려면 바스켓 같은 것을 씌우고 장착을 했어야 했는데 이번 히어로 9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퀵, 바로 촬영을 할 수 있는 버튼. 제가 이것을 히어로 7 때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꾹 눌러주셔야 전원이 켜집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아래쪽으로 버튼을 내리면 열리는 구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걸 설명서를 보지 않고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을 예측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안 열리네. 아유씨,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씨, 설명서 좀 봐야겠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무서워서 설명서를 다시 봐야겠습니다. 저기 설명서를. 아유 씨. 아유. 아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를, 아, 여러분. 여러분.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거를 아래로 내리고 열려줍니다. 배터리를 끼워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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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어? 가위 있어? <laughs> 가위 있어?
<laughs> 고맙습니다. 카드의 방향을 잘 확인해서 닫아주면 됩니다. 참 쉽죠? 요술봉! 일단은 가장 많이 쓰게 될 것 같은 봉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거치대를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거치대에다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히어로 7보다 나사의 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응? 고무 부분을 열어주셔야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닫으면 됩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방향 똑바로 한 거 아니에요? 거꾸로 같은데?
방향을 거꾸로 한 것 같습니다.
로고가 <laughs> 뒤집어져 있어요.
방향을 거꾸로 한 것 같습니다. 쉬운 게 없네. 악어 집게가 있어요. 이쪽에 연결해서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철제 식탁이나 기둥에 붙여서 원하는 각도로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제트 쇼티에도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브이로그를 찍을 때 음식이나 커피라든가 맛깔나게 잘 나오는 구도를 잡아야 되는데 그동안 조금 많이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 쇼티를 사용하면 저희가 원하는 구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뻑뻑해, 씨. 뻑뻑해.
존댓말 써주세요.
뻑뻑해요. 쇼티가 뻑뻑합니다. 이제 맞물려서 잘 들어갑니다. 좀 아프네요. 제가 손이 좀 여린 편이라서. 예전부터 기계하고는 잘 맞지 않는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피아노를 시작했는데 그것도 잘 못하더라고요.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각도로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구성품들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저희가 실제로 작업하면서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켤 때는 왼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소리가 나네요. 날짜를 정해줍니다. 오늘이 며칠이야?
30일이요.
2021년 12월 30일 설정을 해놨습니다.
왜요?
응?
2020년
아, 올해 2020년이죠.
2020년이고요.
아, <laughs> 11월?
11월이에요.
11월 30일 설정해놓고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58분.
11시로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2분 일찍 삶을 살기 때문에
지각하셨죠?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유.
제가 빼먹은 게 있습니다. 충전은 뭘로 하죠? 케이블이죠? C타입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저는 충전기를 구입할 계획입니다. 다시 포장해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케이블을 넣어주고요. 배터리는 하나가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만 넣어주고, 요술봉은 이쪽에 넣어주고, 본체는 이쪽에 넣어주고, 악어는 이쪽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거치대를 먼저 넣어주고, 나사, 쇼티는 남는 공간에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닦이네요. 쇼티는 빼겠습니다. 쇼티는 따로 들고 다니셔야 합니다. <laughs> 어떠니? <laughs> 엉망이야?